이번 시간에는 알씨 사백이라는 번호 카드키 설치 방법에 대해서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알씨 사백이라고 하면은 출입 통제 시 번호로 패스워드로, 즉 패스워드로 출입을 할 것인지 카드로 출입할 것인지에 대해서 이러한 알씨 사백에 대한 제품을 설치함으로써 외부인 출입 통제가 용이한 제품입니다. 그래서 번호, 즉 패스워드로 여는 방법과 카드로 여는 방법에 대해서 시연을 해 드릴 텐데, 우선 결선 방법은 매 똑같습니다. 회색 두 가닥은 전원을 인가하는 부분이 되겠고요. 그리고 황색은 문 열림 신호가 들어가는 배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백색 버튼은, 백색 배선은 다시 말해서 외부에 별도의 스위치가 있을 때, 그럴 때 유선 버튼 내지는 타 어떤 기기를 연결하고자 도어를 오픈할 때 쓰는 배선이므로 카드키로 열고자 할 때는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럴 때는 황색과 회색 두 가닥만 사용하므로 보편적으로 구십 퍼센트 이상이 회색과 황색 버튼만 가지고 문을 열고 닫을 수 있는 그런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선을 해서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결선 방법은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극성이 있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구별해서 결선을 했는데, 최근에는 극성 없이 플러스든 마이너스든 극성 없이 연결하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결선 방법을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상기와 같이 컨트롤에 연결되어 있는 배선을 이와 같이 결선을 해서 쇼트가 나지 않도록 배선을 꼬아서 배선 테이핑 작업을 하면 되겠습니다. 배선을 꼬을 때는 쇼트가 나지 않고 추후에 배선이 단락이 되지 않도록 촘촘히 배선, 배선과 테이프를 밀착을 해서 테이핑 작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알씨 사백이라는 번호 카드키 제품에 대해서 프레임에 고정을 한 다음 번호와 카드를 등록해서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이와 같이 모든 제품은 기존에 있는 고유 번호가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여기에 들어가 있는 패스워드, 기본 패스워드 번호는 일이삼사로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첫 번째 비밀번호를 등록하는 방법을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는 패스워드는 일이삼사, 일이삼사 두 번 되겠습니다. 삼사, 그리고 이와 같이 비밀번호를 누른 다음에 샵, 이, 샵, 그리고 내가 비밀번호를 설정하고자 하는 번호를 등록하면 됩니다. 그러면 사삼이일 그리고 샵 그리고 종을 누르면 사삼이일이라는 패스워드가 등록이 됐습니다. 그러면 사삼이일로 문 여는 방법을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상기와 같이 엘이디가 들어와 있습니다. 그러면 패스워드 사삼이일 샵을 누르면 도어가 열리게 되겠습니다. 이와 같이 도어의 접점을 한번 줌으로써 필요시 외부인이 아닌 등록이 되어 있고 비밀번호를 알고자 기 숙지되어 있는 분만 출입을 하므로 출입 통제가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사삼이일 샵 도어가 열립니다. 네, 이상으로 어, 번호에 대해서 패스워드로 문 열린 방식을 시연해 드렸고, 다음은 카드로 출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패스워드를 등록을 함으로써 불편한 점이 있고 번호는 노출될 염려가 있기 때문에 카드로 등록을 해서 출입하는 방법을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메인 패스워드 번호가 일이삼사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카드 등록을 할 때 필히 일이삼사를 다시 한번 누름으로써 내가 카드를 등록하고자 하는 기본 데이터베이스에 패스워드를 등록해 보겠습니다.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그리고 샵, 그리고 일 번 샵, 그리고 위와 같이 십삼 점 오육이라는 카드를 등록을 함으로써 이와 같이 삐 소리와 함께 등록이 됩니다. 그리고 샵 별을 누르면 종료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카드로 문이 열리는지 시연해 보이겠습니다. 도어가 열렸습니다. 이와 같이 카드를 등록해서 출입을 할 수 있는 방법을 시연해 보였습니다. 감사합니다.